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학 이 학기 중간고사 첫 번째 파트인 다양한 분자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탄소 원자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탄소는 원자번호 육 번인 원자로 원자가 전자가 네 개이므로 이 각각의 전자가 다른 원자와 최대 네 개의 결합을 형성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은 결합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산소, 질소, 염소 등의 다른 원자들과도 결합할 수 있고요. 탄소들끼리도 결합이 가능하고 결합 방식도 다양해서 화합물의 종류가 많아요. <clears throat> 이 탄소들끼리 결합한 하듯이 같은 원자끼리 결합한 원자들을 동소체라고 하는데요. 동소체는 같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으나 원자 배열이 달라 모양과 성질이 다른 혼원소 물질을 얘기해요. 이 예로는 산소, 인, 황, 탄소 등이 있어요. 일단 탄소의 동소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그림은 다이아몬드 구조인데요. 다이아몬드의 구조는 정사면체 모양의 그물 구조로 모든 전자들이 어, 결합에 참여했기 때문에 전기 전도성이 없어요. 어떻게 모든 전자가 결합에 참여했는지를 알면, 보자면 이 하나의 탄소가 다른 네 개의 탄소와 결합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모든 네 개의 결합을 했기 때문에 모든 전자가 다 결합을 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전기 전도성이 없고 특징은 매우 단단하다는 거예요. 이제 연필 심에 들어있는 흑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건 흑연의 구조이고요. 흑연은, 흑연은 정육각형 모양의 층상 구조예요. 이걸 보시면 한 개의 탄소 원자가 세 개의 탄소 원자와 결합했잖아요. 그러니까 한 개의 전자는 결합을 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전자가 자유전자의 역할을 하면서 전기 전도성이 생겨요. 그리고 이 특징은 층 사이의 인력이 약해서 어, 잘 부스러져요. 그 옛날 연필 보시면은 이 흑연을 딱 쪼개면은 갈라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흑연의 특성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그래핀, 탄소 나노튜브, 풀러렌은 신소재로 주목받고 있는 소재들인데요. 일단 그래핀은 어떻게 발견됐냐면 스카치 테이프를 연필에 붙였다가 떼면 한 층의 탄소 원자가 떼져요. 그래서 이 층상 구조가 깨진 한 층의 탄소, 아, 한 층의 흑연을 그래핀이라 하는데요. 구조는 정육각형의 평면 구조고 똑같이 전기전도성이 있고 특징은 매우 큰 강도예요. 어, 강도는 철보다 훨씬 강하고 전도, 전기 전도성은 탄소 나노튜브는 그래핀을 튜브 모양으로 말아놓은 구조인데요. 구조는 정육각형 평면판 구조를 튜브 모양으로 말아놓은 구조이고요. 그래핀과 마찬가지로 전기 전도성이 있고 강도는 매우 큰 강도예요. 어, 특징으로는 열 전도성이 크고 반도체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신소재이고요. 풀러렌은 탄소 원자들이 정육각형 모양으로 결합했고 전기 전도성이 있고 가장 얇으면서도 강도가 매우 커요.
어, 이러한 특징들이 있고요. 디엔에이 분자 기능에 대해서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엔에이는 생명체에서 유전 정보를 저장, 복제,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요. 기본 단위는 뉴클레오타이드로 인산, 당, 염기가 일 대 일 대 일로 결합해 있어요. 어, 이중 나선 구조를 살펴보자면 일단 당, 인산 골격은 당과 인산이 교대로 결합하여 이, 두 개의 긴 골격을 형성한다는 거고요. 염기쌍은 골격 안쪽에는 염기가 수소결합으로 쌍을 이루어 이중나선 구조를 유지해요. 수소결합은 전기 음성도가 큰 플루오린, 산소, 질소 원자에 직접 수소 원자가 결합된 분자에서 수소 원자가 이웃한 분자의 플루오린, 산소, 질소 원자 사이에 작용하는 분자 사이의 인력을 뜻해요. 그리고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이 염기쌍은 상보적인 결합을 하는데요. 아데닌은 티민과 결합하고 구아닌은 사이토신과 짝을 이루면서 결합을 해요. 어, 디엔에이 구조의 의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일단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염기쌍이 안쪽에 위치하여서 어, 결합이 약함에도 불구하고 유전 정보를 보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대칭적인 이중 나선 구조로 인해서 디엔에이의 복제가 쉽게 일어난다는 특징이 있어요. 어, 여기까지가 디엔에이의 분자, 구, 분자 구조와 기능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이제 화학결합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어, 화학결합과 전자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어, 이온 결합과 전자를 보면은 어, 일단 여 옆에 있는 칸에는 공유 결합이 적혀 있어야 되는데 안 적혀 있네요. 어, 공유 결합을 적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살펴보자면 어, 이온 결합 물질을 보면 고체 상태에선 전기전도성이 없어요. 이게 왜냐하면 양이온과 음이온이 강하게 결합해서 이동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액체 상태나 수용액 상태의 이온 결합 물질을 살펴보면 어, 양이온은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하고 음이온은 플러스 극으로 이동하면서 어, 두 개의 결합이 풀려요. 그래서 전기 전도성이 있고요. 어, 이제부터 전기 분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염화 나트륨 용융액의 전기 분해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일단 마이너스 극 나트륨 이온이 어, 전자를 얻어 금속 나트륨이 생성되고 플러스 극에서는 염화 이온이 전자를 잃어 염소기체가 발생해요. 이 식을 보시면 어, 마지막 전체 반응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자면 두 개의 엔에이씨엘이 두 개의 나트륨 그리고 염소기체로 분해가 되고요. 어, 이거를 보면 염, 이온 결합에 전자가 관여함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이제부터 물의 전기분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물의 전기분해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일단 물에 전해질을 넣고 전류를 흘려줘야 돼요. 근데 이 설명에서는 수산화 나트륨이나 황산 나트륨 같은 전해질을 넣는다고 해줬는데요. 전해질은 스스로 전기분해되지 않으면서 전류가 잘 흐르도록 도와주는 물질이에요. 어, 물에다가 전해질을 넣어줘야 하는 이유는 물은 혼자서는 전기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 식을 살펴보자면 마이너스 극에서는 나트륨 이온이 아, 그 물 분자가 전자를 얻어 수소기체가 발생하고요. 플러스 극에서는 물 분자가 전자를 잃어 산소기체가 발생해요. 식은 대충 이렇고, 그리고 이 식을 잘 외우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그래프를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이 그래프를 보자면 일단 수소에서는 마이너스 극의 기-, 바-, 전극이 발생하고요. 산소에서는 플러스 극의 기체가 발, 저, 기체, 플러스 극의 전극이 발생해요. 그리고 수소와 산소는 이 대 일의 부피비로 바-, 기체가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수소에선 가연성 기체, 수소는 가연성 기체인데요. 가연성 기체가 뭐냐면, 어, 불이 날 수 있게 해주는 기체예요. 그리고 산소는 조연성 기체인데, 조연성 기체는, 어, 스스로 불이 날 수는 없지만 다른 물체가 더 잘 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체예요. 어, 발생 기체를 확인하는 방법은 어, 수소에서는 이미 꺼져 있는 그냥, 그냥 성냥불을 갖다 대면은 이 성냥이 펑 소리가 나면서 불이 나요. 그리고 산소 기체에다가 성냥, 꺼져가는 성냥불을 갖다 대면은 이 꺼져가던 불이 다시 활활 타기 시작해요. 그리고 전체 반응은, 어, 이렇게 이제 화학 결합과 옥텟 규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는 주기율표의 십팔 족에 속하는 원소로 최외각 전자 또는 원자가 전자가 여덟 개라 매우 안정해요. 하지만 헬륨은 원자가 전자가 두 개여도 안정해요. 그리고 이, 어, 비활성 기체의 예로는 헬륨, 네온, 아르곤 등이 있어요. 이제 옥텟 규칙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옥텟 규칙은 원자들이 전자를 잃거나 얻어서 또는 전자를 공유함으로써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려는 경향인데요. 어, 이거는 탄소보다 원자 번호가 작은 원자는 옥텟 규칙을 만족할 수 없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옥텟 규칙은 여덟 개의 최외각 전자 또는 원자가 전자를 가져야 해요. 하지만 헬륨보다 작은, 그러니까 헬륨보다 원자 번호가 작은 원소들은 전자를 잃어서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갖게 되잖아요. 근데 헬륨의 전자 배치는 최외각 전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거 옥텟 규칙에 성립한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어, 여기까지가 오늘의 동영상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온 결합 물질의 성질과 같은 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